일요일 저녁, 뮤지컬 연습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오늘 모인 사람들은 바로 뮤지컬 갈라 퍼포먼스 그룹 라이페스트입니다.
저희 라이페스트는 어, contemporary 댄스 퍼포먼스 팀으로 뭐 street, 현대무용, 어, 뮤지컬을 기반으로 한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장르를 어, 공연화시켜서 연습하고 있는 팀입니다.
Life, Like, 페스티벌의 합성어인 라이페스트는 뮤지컬을 사랑하고 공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인데요. 금융회사 직원, 영어 강사 등 다양한 분야의 직장인들이 모여 공연 연습도 하고 실제로 필요로 하는 곳에선 공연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편히 쉬는 일요일 저녁, 자신들이 좋아하는 일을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사람들. 참 멋진 사람들이죠. 오늘은 내일 있을 한 엔지오 단체의 행사에서 진행할 공연 리허설이 있는 날.
네, 안 돼요.
공연 전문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사전에 무대 상황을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역시 예상대로 여러 곳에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뮤지컬이 생업이 아니기에 아마추어라고 해야겠지만 공연에 임하고 준비하는 모습은 프로라고 불러도 손색 없는 모습들입니다. 이들이 이처럼 무대를 사랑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지금 그동안 준비했던 거 보여드리는 그거라서 약간 설레이기도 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무대에서 희노애락을 표현하면 그런 감정을 고스란히 관객분들이 이렇게 느껴, 느끼고 뭔가 어, 네, 하나가 된다는 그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라이페스트 팀 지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공연 당일 멋진 무대 의상으로 갈아입은 라이페스트 팀.
저 멜로디 변치 않은 저 멜로디, 한밤에 흐르는 라디오 나 항상 기다린 그날들.
청중들의 반응도 열광적입니다. 두 번째 곡은 뮤지컬 위키드의 Defying Gravity. 마지막 준비한 곡은 뮤지컬 페임의 Black and Gold. 그동안 땀 흘려 연습한 것들을 무대 위에서 멋지게 쏟아냅니다.
일단 뭐 다들 무사히 한 거에 대해서 또 즐겁게 한 거에 대해서는 만족합니다.
남성분들은 뒤에 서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했습니다.
또 다른 공연에 대한 기대로 늘 열정이 솟아난다는 라이페스트 팀의 멤버들. 누구보다 재미있고 열정적으로 자신의 삶을 가꿔나가는 사람들입니다.